네가 씨부린 발언들 가세연도 언론이니? 가세연을 보는 것 자체가 전응아야. 능지 수준 딱 그 정도야. 쟤네들은 자꾸 나한테 좌빨이라고 약간 그렇게 가져가고 싶은가 봐요. 예, 자꾸 좌빨 좌빨 절 그렇게 가져가고 싶은가 봐요. 뭐 니네들이 좌빨이라고 하면 좌빨이겠지. 근데 뭐 내가 아니라고 하면 뭐 너네가 아니라고 받아들이겠어. 니네 어차피 사람 말 안 듣잖아. 어차피 뭐 말 안 듣는 애들한테 내가 뭐야, 나 어떤 색깔이야, 내가 누구야 라고 뭐를 얘기하겠어. 그리고 뭐 내가 했던 말들이라든지 내가 뭐 말실수 좀 했다고 치자. 옛날에 했던 거 인정할게. 옛날에 잘못한 거 있지. 인정할게. 그래서 하나씩 하나씩 수습하고 사과하고 있잖아. 정리하고 있잖아. 근데 아직까지 너네 저쪽에서 조사도 안 받고 있는 나빠로도 그렇고 니네 쪽 사람들 얘기야. 저쪽, 나베도 그렇고 아직 그 사람들은 뭐 반성은커녕 조사도 안 받고 있고, 그치? 뭐 빵진숙이도 그렇고 너네, 어휴, 야, 나는 앞으로 옛날 것 하나씩 다 정리하면서 앞으로 잘하고 살게. 반성하고 잘하고 살게. 그래. 그리고 너네들에 비해 너네들이 밀고 있는 응원하는 어떤 그쪽 당에 있는 사람들보다는 내가 낫다고 봐. 나는 솔직히 말해서.